일월 이십일 화요일부터 일월 이십오일 일요일까지 무려 육 일간 이어질 이번 한파는 단순한 추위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겨울 들어 가장 길고 강력한 한파가 우리 한반도를 포위할 것이라는 기상청의 예보에 따라 저희는 이에 대한 상세한 분석과 함께 국민 여러분의 안전을 위한 필수적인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례적인 강도와 지속기간을 가진 이번 한파에 대한 정확한 이해는 피해를 최소화하고 안전하게 겨울을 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 장에서 구체적인 수치를 통해 이번 한파의 심각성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한파의 핵심적인 기상 수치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철원과 내륙 지방의 최저 기온은 영하 십칠 도까지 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울 또한 영하 십삼 도를 기록하며 이는 이번 겨울 들어 가장 낮은 최저 기온을 경신하는 수치입니다. 이러한 극심한 추위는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한파는 육 일 연속으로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이전에 발생했던 한파들이 통상 십이 일 정도 지속된 것에 비해 무려 삼 배 이상의 긴 기간입니다. 더욱이 강풍이 동반되면서 체감 온도는 영하 이십 도까지 곤두박질칠 것으로 예측됩니다. 실제 기온보다 훨씬 더 낮게 느껴지는 극한의 체감 추위는 우리의 건강과 안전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수치들이 의미하는 바를 정확히 인지하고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이번 한파의 가장 충격적인 특징 중 하나는 기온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불과 며칠 전 대구와 창원 지역에서 역대 일월 최고 기온인 이십 도에 육박하는 따뜻한 날씨가 관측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따뜻함은 하룻밤 사이에 완전히 뒤바뀌어 전국 대부분 지역이 영하권으로 진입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일월 십구일부터 일월 이십일로 넘어가는 시점에 기온이 매우 가파르게 하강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월 이십일에는 영하 십칠 도, 심지어 영하 이십 도에 달하는 극심한 추위가 닥쳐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급격한 기온 변화는 인체에 큰 부담을 주고 시설물에도 예상치 못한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온 변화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수적입니다. 이번 한파의 직접적인 원인은 바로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시베리아 고기압입니다. 일월 이십일일 기점으로 이 시베리아 고기압이 본격적으로 확장하면서 시베리아 지역의 차고 건조한 공기가 한반도 방향으로 강하게 유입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화면에 표시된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시베리아에서 발원한 거대한 고기압 세력이 몽골과 중국을 거쳐 한반도로 남하하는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고기압은 매우 강력한 냉기를 머금고 있으며 그 규모 또한 상당합니다. 이러한 북서쪽의 찬 공기 유입은 우리나라 전역의 기온을 급격히 떨어뜨리고 특히 서해안 지역에는 해기차로 인한 폭설 가능성까지 높이는 주된 요인이 됩니다. 시베리아 고기압의 위력은 이번 한파의 강도와 지속기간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기상학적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한파가 유독 육 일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지속되는 이유에는 블로킹 블로킹 현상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블로킹 현상은 특정 지역에서 고기압이 정체하면서 마치 벽처럼 작용하여 주변의 기압계를 막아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베링해에서부터 한반도까지 길게 뻗어있는 고압능, 즉 고기압성 능선이 형성되어 거대한 벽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벽 때문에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해야 할 저기압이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고 한반도 주변에 정체하게 됩니다. 이 정체된 저기압은 차가운 공기를 한반도에 가두는 효과를 발생시켜 북서쪽에서 유입되는 한기를 지속적으로 공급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 차가운 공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한반도에 갇히는 현상인 것입니다. 이 블로킹 현상이 이번 한파의 이례적인 지속기간을 설명하는 핵심적인 기상학적 원리입니다. 이번 한파의 또 다른 중요한 기상학적 특징은 전형적인 서고동저 기압 배치입니다. 이는 우리나라 서쪽에 고기압이 위치하고 동쪽에 저기압이 자리 잡는 형태를 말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지도에서 H로 표시된 고기압이 서쪽에, L로 표시된 저기압이 동쪽에 위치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압 배치는 시베리아 고기압으로부터 불어오는 북서풍의 통로를 활짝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차가운 북서풍이 아무런 방해 없이 한반도로 곧장 불어들어올 수 있는 이상적인 조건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일월 이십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무려 육 일간 끊임없이 차가운 북서풍이 한반도 전역으로 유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지속적인 북서풍의 유입은 앞서 말씀드린 극심한 체감 온도와 장기간의 한파를 초래하는 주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다음으로 실제 기온과 우리가 느끼는 체감 온도의 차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온에 강풍이 더해지면 우리가 느끼는 체감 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훨씬 더 낮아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실제 기온이 영하 십삼 도일지라도 강한 바람이 동반되면 체감 온도는 무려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칼바람의 위협은 특히 해안가 및 산지 지역에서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이들 지역에서는 바람의 영향이 커서 실제 기온보다 오 도에서 십 도 이상 더 낮게 느껴지는 극한의 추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체감 온도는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실제 기온보다 크기 때문에 강풍 예보 시에는 더욱 철저한 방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강한 바람에 노출될 경우 동상이나 저체온증의 위험이 급격히 증가하므로 외출을 자제하거나 보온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이번 한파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 한파의 전조가 될 일 차 강수 예보가 있습니다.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일월 십팔일 밤부터 일월 십구일 오전 사이에 첫눈 소식이 예상됩니다. 서울과 경기, 전북 지역에는 일 센티미터 내외의 눈이 날리거나 약하게 쌓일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강원 산지에는 비교적 많은 양인 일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의 적설이 예상됩니다. 비록 많은 양의 눈은 아니지만 도로에 살얼음이 발생하거나 노면이 미끄러워질 수 있으므로 출근길이나 외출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일 차 강수는 차가운 공기가 한반도로 유입되는 초기 단계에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본격적인 한파가 임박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 이 차 강수 예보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차 강수에 이어 본격적인 한파가 시작되는 일월 이십일일 수요일부터 이십이일 목요일 사이에는 이 차 강수, 즉 서해안 해기차 폭설이 예상됩니다. 이 현상은 따뜻한 서해 바다와 매우 차가운 공기, 영하 십오 도 이하의 냉기 사이의 큰 온도 차이로 인해 발생합니다. 따뜻한 해수면 위를 차가운 공기가 지나면서 수증기를 공급받아 눈구름이 강력하게 발달하는 것입니다. 이 눈구름은 강한 북서풍을 타고 서해안 지역으로 유입되어 대설을 유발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특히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되며 대설특보가 발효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폭설로 인한 교통마비, 시설물 피해 등의 우려가 크므로 사전에 철저한 대비와 함께 기상정보를 수시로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한파의 심각성을 더욱 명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 영하 십 도 이하 지속 기간을 과거 한파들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육일에 발생했던 성탄 한파는 영하 십 도 이하의 기온이 이 일간 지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일월 이일의 연초 한파는 비교적 짧게 일 일간 지속되는 데 그쳤습니다. 그러나 이번 한파는 일월 이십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무려 육 일간 영하 십 도 이하의 기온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이전의 한파들과 비교했을 때 압도적으로 긴 지속 기간을 보여줍니다. 즉, 이번 추위는 단순히 며칠 잠깐 스쳐 지나가는 단발성 추위가 아니라 일주일 가까이 이어지는 한파 위크가 될 것이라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장기간의 혹한은 우리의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산업활동, 시설물 관리 등 사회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각별한 주의와 대비가 요구됩니다. 이번 한파가 각 지역에 미칠 주요 영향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서울과 수도권 지역은 혹한이 장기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건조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높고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수도관 동파 위험이 매우 커질 것입니다. 다음으로 남부지방은 비교적 따뜻했던 기온에서 영하권으로 급격히 떨어지며 이십 도에 달하는 기온 낙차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큰 기온 충격은 인체의 적응력을 떨어뜨려 건강관리에 비상이 걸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해안과 호남 지역은 강추위에 더해 폭설이라는 이중 위협에 직면할 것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해기차로 인한 폭설 가능성이 높아 도로 결빙, 교통마비, 시설물 붕괴 등 심각한 피해가 우려됩니다. 각 지역의 특성에 맞는 맞춤형 대비와 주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번 한파가 가져올 수 있는 주요 영향과 그에 따른 주의사항을 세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시설물 피해입니다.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고 장기간 지속되면서 수도 계량기 동파 및 배관 동결 위험이 매우 커집니다. 특히 외부에 노출된 수도관이나 오래된 주택의 수도 시설은 더욱 취약하므로 철저한 보온 조치가 필요합니다. 둘째, 교통 통제입니다. 한파와 함께 내리는 눈은 도로 위에 살얼음, 즉 블랙 아이스를 형성하여 교통사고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또한 강풍으로 인해 항공기 및 여객선 운항에 차질이 생기거나 결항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사전에 운항 정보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건강 위험입니다. 극심한 한파는 저체온증, 동상과 같은 한랭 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며 특히 고령층이나 기저질환을 가진 분들에게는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외출 시에는 보온에 신경 쓰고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한파에 대비하여 우리는 어떠한 행동 요령과 대응 수칙을 따라야 할까요? 몇 가지 핵심적인 사항을 말씀드립니다. 첫째, 가정에서는 수도 계량기를 보온재로 충분히 감싸고 동파 방지 조치를 철저히 해주십시오. 밤사이 물을 약하게 틀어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외출 시에는 겹쳐 입는 레이어링 방식으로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모자, 목도리, 장갑 등 방한용품은 필수적으로 착용하여 체온 손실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셋째, 차량 운행 시에는 반드시 감속 운전하시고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또한 항공기나 선박을 이용하실 예정이라면 운항 정보를 사전에 미리 확인하여 갑작스러운 결항이나 지연으로 인한 불편을 겪지 않도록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수칙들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한파로 인한 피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번 최강 한파가 지나간 이후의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월 이십육일 이후부터는 저기압이 점차 동쪽으로 물러나면서 이번 한파가 단계적으로 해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기온 그래프가 일월 이십오일을 기점으로 서서히 상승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러나 한파가 완전히 물러나는 것은 아닙니다. 일월 말까지는 여전히 평년보다 낮은 기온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며 건조한 대기 상태 또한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한파가 다소 누그러진다고 해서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낮은 기온으로 인한 건강관리와 건조한 날씨로 인한 화재 예방에도 지속적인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상 변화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적절한 대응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준비된 자에게 추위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자연현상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 겨울 최강 한파는 일월 이십일 화요일부터 일월 이십오일 일요일까지 육 일간 이어지는 집중 대비 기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 기상청의 수시 예보를 확인하시고 오늘 말씀드린 안전수칙들을 철저히 준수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우리 모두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모여 큰 피해를 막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이 겨울을 날 수 있습니다. 가족과 이웃의 안녕을 살피며 함께 이번 한파를 현명하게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